테마 26 만족 모형. 1. 사이몬은 현실적 제약 조건을 고려하여 제한된 합리성을 추구하는 정책 결정 모형을 제시하였다. 2. 제한적 합리성에 근거한 만족 모형은 합리 모형을 폐기하려는 시도가 아니라 합리 모형의 연장선상에 있다고 볼 수 있다. 3. 만족 모형은 합리 모형의 의사결정이 당위적으로는 바람직하지만 합리적 의사결정에 필요한 정보와 분석 능력의 부족으로 인하여 현실적으로 불가능하다고 비판한다. 4. 만족 모형은 순수한 합리성이 아닌 주관적 합리성에 따라 대안이 선택될 수밖에 없다고 보는 관점이다. 5. 사이몬은 합리 모형에서 가정하는 의사결정자를 경제인이라 부르고 자신이 제시한 제한된 합리성을 지닌 의사결정자를 행정인이라 칭하였다. 6. 만족 모형에 의하면 정책 담당자들은 최선의 합리성을 추구하기보다는 시간과 공간 및 재정적 측면에서의 여러 요인을 고려해 만족할 만한 수준에서 정책을 결정하게 된다. 7. 만족 모형은 이상적인 상태를 고려한 최상의 결정은 아니지만 제약 조건을 고려하여 충분히 만족할 만한 수준에서 현실적인 결정을 하고자 한다. 8. 합리 모형의 경제인은 복잡하고 동태적인 상황을 있는 그대로 모두 고려하여 대안의 결과를 예측하려 하지만 만족 모형의 행정인은 복잡한 상황을 단순화시키고 가장 적절하고 중요하다고 판단되는 요소만을 고려하여 대안의 결과를 예측한다. 9. 만족 모형은 모든 대안을 탐색하기보다는 몇 개의 대안을 무작위로 추출하여 순차적으로 탐색하는 기법이다. 10. 사이몬의 만족 모형은 인간의 인지능력이라는 가장 기본적인 요소에서 출발했기 때문에 그 영향력이 컸다. 11. 만족 모형은 정책 결정자의 주관적 심리적 차원에 치중하여 정책을 설명하므로 대안의 선택에 있어 객관적 기준을 제시하기 어렵다는 한계를 지닌다.